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어제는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출생하는 장면을 공부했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끝절 삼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로 이삭을 낳은 이후에 아브라함과 그랄 왕 아비멜렉 사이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을 하고요. 아비멜렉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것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오늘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치 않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너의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이십오 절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득탈한 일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아비멜렉이 가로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고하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이야 들었노라 라고 변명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십 장에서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거할 때에 그랄 왕 아비멜렉과 그랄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했다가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할 뻔했던 일을 이미 공부했습니다. 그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책망했고 그때 아브라함이 아비멜렉 앞에서 책망을 받고 변명한 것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그때와는 상황이 뒤바뀌었습니다. 이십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책망받고 또 그를 두려워해서 변명했던 것을 우리가 공부했는데 오늘 본문 이십일 장에서는 도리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책망받고 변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낳은 이후에 아브라함의 상황을 반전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역전시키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 언제든지 바꿔주십니다. 아브라함은 그날이 오리라고 생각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비멜렉 왕 앞에서 아브라함을 높여주시고 또 그를 책망함으로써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것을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는 감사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의 모습만 바라보고 인간관계에서도 현 상황만 바라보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사람들의 상황을 반전시켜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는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역전시켜 주시는 역전의 명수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역전시켜 주실지 기대하면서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도 우리의 상황도 우리의 모든 조건도 하나님께서 역전시키실 수 있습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족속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내었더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지경이 이제 점점 점점 넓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으로부터 시작했던 아브라함의 지경이 이제 블레셋 땅 지경까지 점점 점점 넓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이하에서 약속하신 대로 된 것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롯이 아브라함을 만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십오 절 말씀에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십육 절 말씀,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십칠 절 말씀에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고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사실은 아브라함은 빈털터리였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현실 상황으로 볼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런 약속들이 아마도 현실성이 없는 환상과 같은 말씀으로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분의 약속을 여전히 지켜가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약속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하루를 승리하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시간이 흘러도 하나님의 약속에는 변함이 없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지키시는 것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도 역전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우리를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